네, 앞서 보신 것처럼 중구청과 중구의회와의 갈등이 그야말로 점입가경입니다. 나까지 부끄러울 정도인데요. 왜 이렇게까지 서로를 비난하게 됐는지 취재기자와 더 자세한 이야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 나갔던 서주헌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.
안녕하십니까?
서 기자.
예.
자, 일단 이 중구의회가 리포트에서도 보셨듯이 올해 이제 첫 정례회를 갖는 자리에서 그날, 바로 그날, 바로 한 삼십 분 전에 서양호 중구청장이 기자회견을 가졌단 말이죠.
음.
그 당시 상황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예. 그 앵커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음. 지난 십이일은 올해 단 한 번도 회기를 가지지 못했던 중구의회가 그 첫 정례회를 열게 된 날입니다. 정례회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열리는데요.
그렇죠.
근데 그 전날까지만 해도 서양호 구청장은 간부 공무원들에게 의회에 출석하라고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음. 하지만 다음 날 아침에 돌연 기자회견을 열게 된 건데요. 그 간부, 간부 공무원들 역시 기자회견이 열린 구청 상황실에 모여 있었습니다.
아, 그럼 구의회로 안 가고 그쪽으로 다 몰려 있었어요?
예, 한 자리에 모여 있었던 거죠.
공무원들이?
그래서
어.
음.
보통 그 자치단체장이 기자회견을 할 때 그렇게 많은 공무원들이 모여 있는 거는 흔하지 않은 일이거든요.
음.
네.
근데 그 구청장 발언에 그 구의원들의 비리 의혹을 관련해서 그 자칫 공무원들이 불법청탁 금지법이랑 좀 저, 적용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도 그 공무원들은 그 구청장의 발언이 끝날 때 박수를 치면서 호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
저도 그 모습 보면서 좀 이해가 되지는 않던데
그렇죠.
음.
이게 지금 갈등의 양상이 지금 너무나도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.
네네. 그
기자들이 기자회견 당시에 어, 갔을 때, 음, 기, 어, 기자회견 당시에 기자들 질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. 뭐라고 질문을 했었나요, 기자들이?
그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기억이 남는 거는 그 그동안 그러면은 대화를 통해서 풀지는, 푸는 노력들은 없었냐
음.
음.
그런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 서양호 구청장은 본인이 직접 의회에 가기도 했고 그 당정협의회를 통해서 협의를 거쳤지만 풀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
음. 음.
근데 그 중구의회에서 또 확인을 해보니
음.
크로스 체크 하셨을 거 아니에요.
예, 그 모든 의원들하고 확인을 하진 않았지만 조영훈 중구의장에게 확인을 해보니 그 인사 문제가 있었던 이후로 공식적으로 구의회에 방문해 한 적은 없고 그 당정협의는 그 중구의장이 참석하지 않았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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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모르겠다.
음.
이런 답변들이 있었습니다.
그럼 서로 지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. 한쪽에서는 뭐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. 한쪽에서는 그렇게 시도도 안 했다. 지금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음. 네, 어쨌든 그날은 그 시간에 중구의회는 이제 정례회 개회를 위한 준비가 한창이었을 것 같습니다.
예.
어땠나요?
그 서양호 구청장이 기자회견을 한 시간이 아홉 시 반 정도 됐었거든요.
네.
근데 그 저는 서 구청장 기자회견이 끝난 후에 중구의회로 넘어갔습니다. 그 도착한 시간이 열 시에서 열 시 삼십 분 사이였는데 그 정례회 개회식만 끝내고 본회의는 정회된 상태였습니다.
음.
그 의회에서 만난 조영훈 의장은 그 구청장과 간부 공무원들이 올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당혹스럽다는 반응을 좀 보였는데요.
그 기자회견문을 접하고는 더 불쾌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어, 구의회는 그때 이제 다시 구청장과 공무원들의 의회 출석을 요구하는 공문을 다시 보냈고요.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기다렸지만 본회의가 다시 열리지는 못했습니다.
음.
음.
그래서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의원들이 의원총회를 가지면서 대책을 논의하게 된 거죠.
의원총회가 굉장히 어수선했겠어요. 분위기가 좀 어땠나요? 들어가 보셨었죠?
의원총회는 비공개로 진행이 됐습니다.
아, 비공개로 진행됐군요.
예,
음.
어.
굉장히 진지하게 논의를 했던 것으로 알고 있고, 어, 밖에서 좀 들으면서 좀 큰 소리가 나기도 했는데, 예,
음. 고성이 오가기도 하고. 음, 음. 이게 하여튼 뭐 어느 지자체든지 집행부와 또 이제 의회 간의 갈등은 있어 왔는데 이번에는 그 양상이 좀 다릅니다. 어떻게 보면은 서로 폭로하는 폭로전까지도 지금 가고 있는데 이 갈등의 본질이 뭐예요?
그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 서양호 중구청장과 구의회의 진실 공방을 좀 요약을 해보면요. 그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음.
부당한 인사 개입 문제, 그리고 또 부정청탁, 청탁과 갑질 등의 비리 의혹, 또 추가 경정 예산 심의 거부 등으로 좀 구분이 되는데요.
음.
음.
이 갈등의 핵심은 공무원 인사 문제입니다.
음.
그 비리 의혹과 추경 예산 심의 거부 뭐 이런 것들은 그 인사 문제로 깊어진 갈등의 골에서 파생돼 나온, 나온 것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렇다면 왜 이 인사 문제가 발생한 것이라, 것인지 들어봐야 할 텐데, 그 올해 초에 발생한 일입니다. 그 서구청장이 의회 사무국 사무과장의 인사를 진행하면서 그 구의원들이 추천한 인물을 거부하고 다른 사람을 발령했습니다. 음. 이에 반발해서 구의장은 발령을 받은 신임 과장의 어, 출근을 거부하면서 뭐 의자를 빼던가 채, 책상을 빼던가 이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.
어.
그 여기에 발끈한 서구청장이 또 임시회 개회를 코앞에 두고 그 의회 사무국 직원 열여섯 명 전원을 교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
음.
인사발령을 낸 거죠.
음.
그 사실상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한 겁니다. 이때부터.
음.
네.
그리고 감정 싸움으로 이제 번지게 되는 거죠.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서울시에서 대기 발령돼 있던 모 공무원이 중구청 국장급으로 발령이 나면서 갈등이 더 심화가 됐습니다.
음.
음.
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래서 구의회는 의회 사무국 직원 교체와 관련해서 인사발령 무효 가처분 신청도 내고 소송을 내기도 했고요.
소송도 벌어졌었죠.
예.
음.
그리고 또 서구청장은 직원들에게 이제 구가 주관하는 행사에서 구의원들을 소개하지 마라. 뭐
음.
음.
좀 유치한 것까지 어떻게 보면 좀 나쁘고 그렇고 좀 유치한 그런 상황까지도 지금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
이렇게까지.
음.
듭니다. 이렇게 갈등의 골이 계속해서 좀 깊어져 가고 있는데, 자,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?
예. 그 우선 지금 당장 놓여 있는 건 정례회입니다.
음.
정례회가 어, 개회는 했는데 본회의를 십이일 날 열지 못했어요. 그래서 십삼 일 날 다시 열렸습니다.
음.
네. 그런데도 서, 서양호 구청장과 간부 공무원들은 그 십삼 일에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 십삼 일 중구청은 구의회 공문을 보내면서 어, 이번 정례회의 모든 의사 일정에 출석과 답변을 관련 공무원이 아닌 구청장이 하겠다고 좀 전했거든요.
근데 현재 지금 안 나타나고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.
예, 십사 일 열린 각 상임위에도 서구청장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구의원 측에서는, 구의회 측에서는 이게 의도적으로 지금 의사 일정을 방해하고 있는 것 아니냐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도 하거든요.
그래서 근데 구의회는 음. 서양호 총장이든 공무원이든 오지 않아도 일단 각 상임위 일정은 소화를 하겠다, 열어놓겠다, 이런
음.
음, 음.
입장입니다.
알겠습니다. 이게 칠월 초까지 일정이 지금 잡혀 있는데 현재 상황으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계속해서 일정이 제대로 갈 수 있을지 다음 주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취재하면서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주헌 기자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